반갑습니다.
네, 피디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기쁜 소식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피디님께서 이백 명 신규 고객의 이백억 매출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앞자리가 또 갱신됐다면서요. 네.
맞아요.
어떻게 갱신됐나요?
어, 삼하고 삼으로 바뀌었죠. 이가 삼으로 바뀌었어요.
와, 그러면은 지금 구 개월, 구 개월 만에 삼백 명의 신규 고객, 그리고 삼억의 매출이 지금 올라오신 거네요.
그래서 네네.
와, 근데 어떻게 그렇게 빨리 이렇게 팍팍팍 올라가요, 피디님?
그래서 어, 처음에 삼 개월은 절대 보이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삼 개월은 워밍업을 했는데, 그 삼 개월이 그림은 그려지더라고요.
음, 음. 아,
음, 음. 그림은 그려졌어요. 그리고 어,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좀 굉장한 탄력을 받은 걸로 봐야 되는데 칠 개월하고 요 구 개월의 텀이 지금 제가 보니까 액수가 커졌어요.
어, 네. 아, 단위가.
성장하는 이 단위가 커졌어요. 맨 처음에는 뭐 끽 팔아야 뭐 칠백, 천이백, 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엔가 이제 이게 칠 개월하고 구 개월 사이에 금방 억을 훅 가버렸죠.
아, 어, 네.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뭉치는 과정에는 보이지 않다가 지금 이제 이렇게 금방 짧은 시간에 훅 가는 거야.
네.
그럼 앞으로 제가 볼 때에 이 유튜브가 지금 제가 아직은 구독자 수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같이 탄력을 받게 되면은 제가요, 엄청난 성장세를 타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런 거를 내다보고 있는데, 어, 되겠죠.
음, 네. 음. 됩니다, 피디님. 왜냐면 피디님은 찐이기 때문에, 가짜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네, 네, 됩니다.
그리고 정말 밑바닥부터 정말 개미의 헝그리 정신으로 하나하나 밟아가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과정을, 그 고통을 제가 다 지켜봤거든요.
음, 음,
너무너무 안타깝고 마음 아플 때도 있었고, 그때 막 소금 맞고 왔다고 할 때는 진짜, 아, 너무 슬펐어요, 솔직히.
음. 솔직히 전들 뭐 그랬을 때 뭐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거는. 좋진 않죠.
음.
그렇지만 그 어, 소금이 약이 되고 또 그분이 또 고객이 되고 또 그분이 아주 근데 굉장히 좀 싸나워요, 사람이.
음,
그 친절하지도 않아. 나는 그 사람 영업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래도 고객은 거기 밥은 먹으러 오더라고. 저도 밥 먹으러는 가요.
밥이 맛있나 봐. 친절은 안 한대. 아,
반찬이 그냥 맛이 괜찮아요.
오, 안, 안 되겠다. 나 보령 가면 거기로 먹으러 가야겠다.
음. <laughs> 글쎄 기회가 된다면.
피디님하고. <laughs> 그럼요. 기회는 항상 만드는 거지, 우리가.
음, 음.
어, 그럼 피디님께서 일단 삼 개월은 그냥 조금 이제 뭔가, 뭔가 하고는 있는데 잘 뭔지는 모르겠고, 일단 그냥 하,
워밍업. 안 보여요.
일단은 그냥 일단 하자. 무조건 콜드콜 하라니까 하고 일단 현장 가자.
음,
그냥 이렇게 삼 개월 보내셨고 그다음 이제 사 개월에서 칠 개월까지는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하면서 조금씩 그림을 그려갖고 칠 개월에서 구 개월은 어, 이거 뭐야? 이렇게 하면서 그냥 쑥 이렇게 되는 느낌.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시간 그 모든 게 다 단축이 되더라고요.
아,
고객을 만나서 클로징하는 것도 단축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고객이 늘어남으로 해서, 어, 그다음에 이제 그것을 어, 다시 또, 어, 제품이 들어갈 사람들을 직접 만나지 않아도 또 클로징이 그냥 앉아서도 되는 그런 관계가 되면서 상당히 이게 빨리 그게 되더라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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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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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전율이 빨라진 거네, 회전율. 아, 대박입니다, 피디님.
그래서 이 콜드콜이 가져다주는 의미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피디님께서 어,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 피씨엠 커뮤니티 안에 들어와서 이제 콜드콜 스크립트를 할 때 떨려서 말 그대로 한 두 줄 가서 끊기고 두세, <laughs> 맞아.
절반 이상 가본 적이 없었어요. 솔직히 표현하면.
절반을 못 가셨어요. 정말. 대표님이 다 끊겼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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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대표님이 됐어요. 됐어요. 관심 없어요. 다 끊어버렸잖아요.
맞아요. 응, 응.
그래서 사실은 대표님 책에도 나오지만, 음, 심각하게, 아, 그냥 환불해줄까? 이 생각도 하셨다 하더라고요. 정말 심각하게.
근데 그랬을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대표님 입장이라도, 어, 야, 저 사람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좀 고민이 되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시간이 한 사십 일이 갔잖아.
음, 맞아요.
음, 음, 음.
아, 정말. 그래서 더 피디님의 성장과 발전이 모두에게 감동이면서 이 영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사건일 수밖에. 이건 정말 사건이야, 피디님. <laughs> 정말.
근데 이제 그게, 이게 있어요. 그 콜드콜이 처음에 대할 때 약간 좀 우리 커뮤니티 속에서도 그거를 약간 좀 그 이해를 잘 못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그런 게 굉장히 생소해서 그 당시에 이해력이 상당히 떨어졌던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은 상식선에서 생각을 하면 이게 안 돼요.
음, 맞아요.
음, 음. 왜냐면 계속 대표님이 오지 말라 그러잖아.
음,
근데 어떻게 저기다 대고 또 얘기를 하냐고.
음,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 거절을, 우리가 이- 뭔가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상대가 계속 거절을 하게 되면은 더 이상 말을 못하는 것처럼 이게 이제 상식인 거지, 상식.
음, 맞아, 맞아.
음, 음. 그, 그러다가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스크립트가 있어도 사실은 앞이 안 보이는 거야.
하얘지는 거지.
응, 응.
되게 많았어요, 그런 게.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피씨엠이라는 공간에서 이제 이 콜드콜이 롤 플레이로 진행이 될 때 사실은 대표님들 말씀하시는 게 합리적인 것이 가장 합리적이지 않고 비합리적인 게 가장 합리적이다라는 말이 우리는 이제 알잖아. 그게 무슨 말인지.
그렇죠. 예.
어.
예.
근데 세상의 눈으로 특히나 이 한국 사회의 그 서로 배려하고 거리를 유지하는 그 문화의 시선과 관점으로 보면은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다들 초보의 그 피디님들이 처음에 다 되게 당황하시는 것 같고.
음.
음.
그럼요. 그리고 야, 그러면 나는 맨 처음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이렇게 해갖고 고객을 만나? 음, 이게 어렵겠다. 이제 그런 생각. 괜히 내가 나를 가두는 거지.
맞아, 맞아.
음, 음. 그러면서 어, 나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이런 생각. 어.
맞아.
응, 응.
내 마음속에서 이미 나는, 어, 아, 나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약간 이게 내가 이미 나를 정, 정의를 내려버리는 거죠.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아, 나 못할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음.
근데 그거를 뚫고 나오셨잖아요.
아니, 저거를 어떻게 해? 이거지.
음. 맞아.
어떻게 해?
<laughs> 저거 어떻게.
음.
아, 맞아요, 피디님. 근데 그 시간을 다 견뎌내시고 뚫고서 이렇게 또 삼백 명의 신규 고-, 고객과 삼억 원의 매출을 올리셨고 너무 멋지십니다, 피디님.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궁금했던 게 요즘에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우리, 어, 피씨엠과 그리고 연정민 피디님 그리고 이제 그 피씨엠의 부족원들의 인터뷰를, 그러니까 그 유튜브 채널을 좀 많이 보나 봐. 왜냐면 이렇게 막 뭔가 따라하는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만큼 우리가 잘하고 있다는 거지.
아, 그래.
어, 우리는 진짜니까.
그렇지, 그렇지.
걔네는 이제 그 따라하는 애들이지만.
음.
근데 거기서 제가 이제 좀 웃겼던 게 칠백만 원 매출을 딱 한 번 찍었어. 그냥 뭐 계속 나오는 것도 아니고 딱 한 번 찍었는데 그거를 막 엄청 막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를 찍었더라고.
어, 음, 음.
그것도 막 몇 번에 걸쳐서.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어, 우리 연정민 피디님은 뭐 며칠에 한 번꼴로 칠백 매출인데. <laughs> 그래서 저는 피디님이 그 매출을 어떻게 그렇게 막 찍어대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이거죠. 음, 고객이 이렇게 처음에는 저도 그거를 몰랐어요.
음.
그리고 어, 지인 영업 같은 경우는 절대로 이제 그 하지 말아야지 하는 초창기 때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어, 처음에는 고객이 늘어나도 크게 눈에 보이는 게 없고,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가 보니까 무조건 그냥 앞으로 나가는 방법밖에 몰랐어요.
음.
그냥 무조건 나가, 무조건 나가는 그것만 생각을 했었고, 어, 요즘은 저만의 어떤 시스템이 확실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나만의 어떤 그 루틴, 매일매일 행동하는 그 하나하나가 완전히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어, 어, 어.
어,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에, 그 시스템대로 움직여서 어, 지금의 어떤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성장세를 타는 거죠.
음, 음.
음.
저는 근데 그 시스템이라는 말이 되게 와닿는 게 뭐냐면 우리 다단계나 후원 방판에서 그들이 말하는 시스템은 그거잖아요. 말 그대로 내가 부족한 기술을 높인다거나 나의 심리를 바꾼다거나 나의 관점과 생각을 바꾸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말 그대로 그냥 인셀덤이면 예를 들어서 인셀덤 광고 사원들을 약간 만드는 시스템, 영업 사원이 아니라 광고 사원.
네네.
그러니까 인셀덤 좋아요 이것만 하고 다니게 광고 사원들 얼굴 막 막 막 겁내 빛나게 예쁘게 해가지고 막 나가면은 어 인셀덤 좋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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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 사람한테 사야지. 그럼 근데 이 사람한테 사지는 않아.
음,
그러면서 보고서 인셀덤 좋나 봐. 네이버 막 뒤져봐. 이렇게만 되는 게 그들의 시스템이라면 피디님의 시스템은 말 그대로 들어가서 칠백 매출, 들어가서 삼백 매출 이 시스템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음.
피디님은.
그럼요.
아, 이거야말로 성공 시스템이다.
그거를 단계적으로, 어, 그럼요. 단계적으로 그게 하루아침에 어떻게 그렇게 금방 나오겠어요. 그게 이제 하다가 보니까 되어지는 거지.
음.
음.
아, 멋지십니다, 피디님.
처음에는 솔직히 삼만 삼천 원짜리 하나만 팔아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왔죠.
어, 맞아요.
근데 그게요, 초창기 때는 이제 그 신규 고객 어떻게 등록이라도 하려고 막 그랬거든요.
음,
근데 이제 조금 하다가 보니까 간이 살짝 나오더라고요. 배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 어, 어떤 나만의 어떤 컨셉을 갖고 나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또 거기서 단계별로 밟아 올라가면서 하는 그런 방법도 생기고, 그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음,
맨 처음에는 사실은 그때 저도 이제 피씨에서 이렇게 나가서 우리가 사실은 콜드콜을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콜드콜로 가서 일단 뭘 매출이 나와야 되잖아. 매출이 나오려면 처음에는 작은 삼만 원짜리 하나라도 파는 경험을 해야 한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해야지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나중에는 이 삼만 원이 내가 환장하게 되는 거야.
맞아요.
이 삼만 원이 못마땅해서. 그러면 아 내가 이 삼만 원을 내가 팔려고 내가 그리고 이 삼만 원으로 저 사람 얼굴이 안 바뀌어.
맞아요.
일단 문제는 그거야.
음, 절대 안 바뀌죠.
나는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러 가서 그 사람 얼굴을 바꿔줘야 되는 사람인데 삼만 원으로는 안 바뀌어.
맞아.
그러니까 내가 간 목적과 이 삼만 원은 맞지가 않는 거지.
음,
그러면서 피디님께서 바뀌신 거잖아요. 안 되겠다.
네.
이렇게.
네. 처음에는 진짜 그거 팔 때 자괴감도 많았어요. 제품은 잔뜩 쌓여 있는데 이 삼만 원짜리 언제 해가지고 이걸 언제 다 판?
음. 언제 팔아?
어떻게 보면 참 그때 당시에 되게 좀, 음, 마음이 좀 괴로웠지. <laughs>
아, 진짜 지금 이렇게 웃지만 그때는 진짜 밥을 먹어도 먹은 것 같지 않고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아, 그럼요.
아,
진짜 말도 못했죠.
음, 맞아요. 아직도 그렇게 말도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 참 안타까워요.
음,
어.
음, 맞아요. 그래서 이게 인셀덤은 어떻게 보면은, 어, 너무 이게 보여주기식이 돼가지고 뭐든지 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보여주기식이 되다가 보니까 이제 거기에 울고 웃는 사람들이 많게 되고 또 이제 에, 롱런을 못 하는 거지.
음, 음, 맞아요. 그렇지 않아도 요즘에 인셀덤의 억대 연봉자들이 억대 연봉 해봤다?
음.
이 상태에서 정신없이 미끄러져 내려오고 있더라고요.
음. 그럼요. 추락하는 건 한순간이거든요.
아,
음, 추락하는 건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이게 단계가 올라와서 눈이 뭉쳐져서 굴러갈 때에 시너지가 나는 것도 빨리 나는 것처럼 추락하는 건 그냥 뚝 떨어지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상당히 어렵죠. 그렇게 되면은.
정말,
아니, 예를 들어서 천만 원 벌어봤는데, 그것도 한 몇 개월 유지를 했는데, 달, 단맛, 달콤하게 봤어, 그 맛을.
어, 음, 음,
근데 갑자기 쓴맛, 쓴 게, 아, 쓴 정도가 아니라 진짜 막 환장할 정도지.
그쵸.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자꾸 생겨나다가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게 영업하는 방법을 제대로 배워갖고 사람들을 바깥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그냥 어떻게 이상하게 보여주기식이 되다가 보니까 이제 그렇게 추락하는 사람들이 뭐 거의 다라고 봐야죠.
음, 음,
제가 볼 때 뭐 육 개월 안에 떨어지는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 할걸요.
어.
음, 음.
아, 정말 안타깝네요. 그래서 그렇잖아도 이제 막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이게 뭐 몇천 정도를 거의 이제 카드로 지르시는데 이거를 또 할부를 끊을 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육천만 원을 끊는데 이거를 좀 넉넉히 끊는 게 아니라 육 개월로 끝났다 하더라고요. 왜냐면 금방 회수된다고 하니까 그걸 육천만 원을 육 개월로 하면 한 달에 천만 원이잖아요.
갚을 줄 알지. 갚- 응, 응, 응. 그걸 갚을 줄 알지.
근데 어, 갚을 줄 아는데 못 갚는 거야.
아이, 못 갖고 말고요. 절대 못 갚아요.
그래서 정말 미치고 환장하고 팔짝 뛴다는 표현밖에 안 되는 그런 상황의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지금.
그 얘기가 카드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렇지. 지- 저도 이게 창피해서 이런 얘기는 안 밝히려고 그랬는데 그 일억 사재기를 하고도 제가 제품을 계속 몇 개월을 샀다 하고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정확하게 얘기하면 저한테는 제품이 일억 한 팔천만 원어치가 있었어요.
와, 일억 팔천.
그랬는데, 예, 예, 예. 그랬는데 그 일억은 제가 이제 돈으로 했고 나중에 이제 그거를 그게 이제 왜냐면은 돈으로 가다가 보니까 그 다음에 대리점장 번호가 나와도 갈 데가 없으니까 그 이제 위에 위에 한 육 대 위에쯤에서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이제 모르니까 이제 그냥 했어요.
네. 음, 음,
또 그렇게 가는 걸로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이미 갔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할 때 이제 그 돈이 바닥이 나니까 저 머리 털라고 카드를 처음 써봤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카드를 만들어가지고 어 긁었죠.
와.
음. 그랬는데 이제 그거를 긁었는데 아, 참 진짜 어렵대요.
그러면 피디님 일억은 현금으로 딱 하고 팔천은 이제 카드로.
어렵더라고요. 음, 나머지는 네네 매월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끊고 끊고 해가지고 어 결국은 마지막에 어떻게 했겠어요? 그걸 돈을 제가 돈으로 벌어서 갚았겠어요?
그쵸.
벌어서 갚았겠냐고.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절박했겠나 한번 생각을 해봐요.
음.
튀쳐나갈 수밖에 없는 거지. 저는 그래서 카드 연체도 다 해봤어요.
아, 세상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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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나마라도 이걸 팔아갖고 메꿨다는 게 당연한, 중요한 거죠.
아, 자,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피디님.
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그래서 막 미친 짓을 하고, 그러니까 미친 듯이 그냥 갈 수밖에 없었던 거야. 그 순간은.
음, 음,
난 그래서 그 카드 연체를 해보기는 처음이었어요.
아,
왜냐하면은 그게 생각같이, 이게 이제 맨 처음에는 한 달 한 돈 천만 원 끊을 땐 잘 몰라요.
음,
근데 이제 이게 누적이 돼서 자꾸 끊다가 보니까 이게 어느 순간에 훅 커져 버린 거야.
음, 어,
그래서 이제 처음에 끊을 때에 예를 들어서 뭐 육천만 매출을 딱 끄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계속 어 뭐 천월 어, 어, 이렇게 추가적으로 계속 끊다가 보니까 갑자기 이게 몇 개월 지나니까 한 삼 개월 됐는데 훅 커진 거야.
네. 어, 어, 추가적으로.
아니 이거 뭐지?
어,
카드값이 나왔는데 갑자기 어휴 이거 뭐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처음에 워밍업 할 때 제대로 못 팔 때는요. 그 카드값 때문에 조금 저도 속 좀 썩었어요.
아,
왜냐하면 남편이 뭐라고 하더라고요. 왜 카드를 만들어 갖고 이렇게 쓰고 이런 짓을 하냐고.
어, 음,
그래도 이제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그때 그 얘기를 했어요. 제가 신경 쓰지 말라고 내가 알아서 한다고.
어,
네가 네가 지금 돈 줄 거 아니면 얘기하지 말라고.
<laughs> 맞는 얘기다.
음. 왜냐하면 고양이가 아니 쥐가 궁지에 물리면 고양이를 문다고 하는 식으로 제가 딱 그 짝 났어요.
네가.
왜냐면은 그거를 이제 자꾸 이제 우리 남편은 가뜩이나 내가 이게 하는 게 못마땅한데 그거를 해가지고 그런 결과가 나오니까 아니 이 여자가 생전 카드를 안 쓰던 여자가 카드를 쓰고 있거든.
음, 음, 음.
그런데 그것도 또 못 내가지고 <laughs> 자꾸 뭐가 날라와.
어,
근데 좋아라 하더냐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얘가 그 제품 자체가 팔리면서 그게 해결이 된 거지.
아, 대세, 어,
그래서 많은 어려움을 안고 있었어요. 근데 이런 얘기도 창피해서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 어떻게 하다 또 말이 또 나오네.
어.
카드 얘기가 나와서. <laughs>
어, 그래도 너무 감사한 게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또 피디님께서 찾으셨고, 또 용기 있게 뛰쳐나가셨고, 그리고 또 배우신 대로 순수하게 행하셨고, 그래서 사실은 위기가 또 기회가 됐잖아요, 피디님.
음, 음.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음. 아,